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이사야서 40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기다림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이 스크린을 참고하셔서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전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은 이제 11월의 마지막 주일이 되겠습니다. 계절로는 이미 우리가 겨울로 접어든 것이고 교회 달력으로는 대강절의 첫 주일이 되겠습니다. 대강절은 다른 말로 하면 기다리는 계절, 기다림의 계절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성탄절을 손꼽아 기다리는 그런 기다림의 시간이 아니라 지쳐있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기 위하여 쉼을 얻기 위하여 찾아 나오는 아픔을 가진 사람들이 이 아픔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앞에 이 고통을 가지고 나오는 그 기간이 바로 대강절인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를 고대하면서 사는 존재입니다. 어떤 분은 속히 건강이 회복되기를 고대하고, 또 어떤 분들은 얼른 이 경제적인 회복이 일어나길, 또 어떤 분들은 사람과의 그 관계가 너무 서로 서원하고 아픔을 주다 보니까 빨리 관계가 회복되어지기를 고대하고, 또 어떤 분들은 삶 자체가 변화되어지기를 고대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가 예상하거나 생각했던 것보다 길어지게 될 때 고단함과 피로감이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심적으로 불안해지기 시작하고, 혹시 그런 날이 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하는 의문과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오늘 이 정말 700, 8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 700, 800년 전에 이사야가 선지자로서 그 지친 기다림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2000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로하다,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것입니다. 당시 유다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아주 긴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정말 지긋지긋한 이 포로 생활이 언제나 끝이 날까? 먹고 사는 문제는 별로 큰 어려움이나 지장이 없었지만 사람이 어떻게 먹는 문제만 해결된다고 해피하고 또 satisfaction이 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특히나 고향을 잃어버렸을 때, 돌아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을 때 얼마나 간절히 고향 생각이 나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들고 고대하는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70년 가까이 정말 이방 땅에서 이렇게 오래 지내면서 자신들이 살았던 그렇게 그리운 그 고향을 생각하면서 미래가 보이지 않고 캄캄한 영적으로 암담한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늘 향하여서 이렇게 한탄하고 신음을 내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 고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숨소리를 들으시고 거친 그들의 고통스러운 호흡을 들으시면서 이스라엘 가운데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위로의 메시지를 들려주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메시지를 읽겠습니다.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clears throat> 사람이 가장 지칠 때가 언제일까요? 우리가 가장 피곤하고 지침을 느낄 때가 언제일까요? 미래가 까마득하게 막막하게 보여질 때, 막막해 보일 때, 뭔가가 빨리 해결돼야 되는데 해결되지 않는 것, 그래서 계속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는 것 같을 때, 그때 사람이 지치는 겁니다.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그런 막막함을 가지고 좀 이렇게 지쳐있는 상태에서 몸도 마음도 그런 상태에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이 계신다고 한다면, 저는 이번 대강절 기간에 우리 주님이 친히 그분들을 찾아가 주셔서 그 피곤한 시간들, 그 지쳐있는 시간들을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여러분들을 찾아가셔서 너의 그 기다림 속에 내가 함께하고 있단다. 너는 결코 혼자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란다. 네가 기다리고 있는 그 시간 속에서 나는 아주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단다. 라는 이 음성을 여러분들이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여러분, 우리가 막연하게 기다리는 이 기다림의 시간이 정말 waste of time, 허망한 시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허망하다고 여겨지는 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일을 추진하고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다린다는 것은 무의미한 시간이 아닙니다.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실 그 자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다리고 있을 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이 들어오실 그 자리를 마련하고 준비하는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때나 아무 순간에 들어오셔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타이밍에 들어오셔서 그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그의 영혼 가운데에 계획하셨던 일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마음밭을 먼저 일궈 놓으시는 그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 기다림의 시간이 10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100시간이 될 수도 있는 것이에요. 왜 저 사람은 짧은데 왜 나는 이렇게 긴 것입니까? 거기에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간, 그 기다림의 순간을 너무 지루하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 시간에 내가 어떻게 준비되어야 되는가, 내가 뭘 준비하고 있어야 되는가를 곰곰이 생각하면서 자신을 훈련하는 시간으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그 기다림이 끝나고 주님의 타이밍이 딱 오면 그 자리에 바로 세워주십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근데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을 함부로 그런 자리로 하나님이 이끄시면 축복도 축복이 될 수 없고 은혜도 은혜가 될 수 없으며 오히려 그들에게 그것이 저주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올 수 있는 자리, 축복이 임할 수 있는 그 자리가 준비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3절의 말씀을 보니까 <clears throat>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주님의 길을 예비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 예비하라, 준비하라. 근데 참 놀라운 사실은 뭔가 참 약간 아이러니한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비하기도 전에 미리 오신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 때에는 그 기다림의 이유가 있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시키는 과정이라고 했어요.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먼저 오셔서 우리의 기다림 속에서 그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시면 모세, 다윗, 심지어 예수님의 12 제자들조차도 그들이 준비가 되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시킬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뭔가 이렇게 깨달음이 있고 뭔가 우리가 준비되어 있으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서 너는 네가 준비가 잘 되어 있으니 내가 너를 써야겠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오셔서 준비될 사람들을 먼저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대강절은 신앙적으로 완벽하게 준비된 사람들을 찾아오시는 사건이 아니라 오히려 어수선한 마음 가운데 있는 사람들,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들, 그들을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런 사건, 그게 바로 대강절이에요. 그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연말인데 어수선하지 않습니까? 하여간 뭐 뉴스만 틀었다 하면 왜 그렇게 사건이 그냥 조그만 사건도 아니고 대사건이 그냥 펑펑 터지는지. 한국에서도 펑펑 소리 나는 게 터졌잖아요. 국민의 60%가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일이 터진 이 팡팡 사건 말이죠. 이게 어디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어떤 나라에서 국민의 60%의 개인정보가 이렇게 유출될 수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되면 아주 중요한 기밀까지도 순식간에 말이죠, 유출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고 일어나면 핵문제 이야기, 전 세계가 갈등하는 이야기, 언제 이 세상이 끝날지 모르는 어수선하고 두렵고 불안에 떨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로 가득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장 어두운 시간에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예수님이 처음 오셨던 그 시간은 인류 사회가 가장 혼탁하고 한 줄기의 빛, 한 줄기의 소망이 없는 그러한 캄캄한 순간에 구약의 예언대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처럼 좀 더 좋은 세상, 좀 더 편리한 시대, 그런 때를 골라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오히려 누구도 오고 싶어 하지 않는 아주 캄캄하고 어두운 그런 시대에 일부러 찾아오신 구원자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the Savior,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진정한 구원자는 우리의 힘으로 뭔가를 이룰 수 없을 때 찾아올 수 있는 분이어야 하는 것이에요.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별로 그렇게 감탄할 일이 아니죠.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그 일을 행할 때에 우리는 그분을 가리켜 구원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이 스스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못하고 있는 고통 중에 신음하고 있을 때에 그분이 이 역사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어주시며 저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해 주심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진정한 자유의 신앙을 누려야 합니다. 억압된 상황에서 계속 살아서는 안 돼요. 이 자유가 어떤 자유입니까? 어둠 가운데에서 밝은 세상으로 우리가 옮김 받은 자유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죄 가운데 계속 놓여서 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둡게 살면 안 돼요. 뭔가 은밀하게 감추고 뭔가 이렇게 숨기려고 하고 뭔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런 듯 그렇지 않은 듯 이렇게 이중적으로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은 빛으로 나와서 자유롭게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표출하면서 주의 은혜에 감사하며 그냥 살아야 돼요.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말씀대로 양떼를 하나님께서 모으십니다. 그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모아주시고 그 양떼들에게 먹여주시면서 그 다음에 어린 양, 아직은 혼자 설 수 없는 그런 어린 양을 주님이 품에 이렇게 안으시는 겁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에도 이렇게 장성한 양이 있는가 하면 또 어린 양도 있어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우리가 다 어떻게 보면 육체적으로나 심적으로 아직은 성숙하지 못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다 어린 양이기도 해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위로하십니까? 그 어린 양을 팔에 안으시고 품으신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대강절의 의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대강절을 대강대강 그렇게 사는 게 아닙니다. 그러라고 대강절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고대하는 위로, 우리가 진정 바라는 위로는 이 세상에서 주어지는 위로가 아닌 것입니다. 조금만 내 상황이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조금만 내 위치가 이 사회에서 높아졌으면 좋겠다. 조금만 내가 얼굴에서 주름을 좀 제거하고 얼굴이 좀 더 탱탱해져 가지고 남들이 봐도 세월을 거스린다는 소리를 들을 만큼 아름다운 미모의 사람으로 상황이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지만 그러한 상황의 바뀜으로써 우리가 위로받는 시대가 아니에요. 위로받는 것은 그렇게 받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진정 영으로 우리가 고통하고 있는 그 순간에 내 안에 찾아오시는 그것이 진정한 대강절의 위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이번 대강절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찾아오심을 간절히 소망하는 그런 어떤 과정, 그런 순간, 시간 이렇게 되어지길 바라요. 그리고 기다리시는 그때에 또 여러분이 그런 순간을 고대하시는 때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과거에도 오셨지만 지금도 우리 예배 가운데에 오시며 매주일마다 오신다고요. 우리를 만나주시기 위해서 찾아오신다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장차 육체로 우리 가운데 오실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이 기다림 속에서 뭘 해야 되느냐? 그분이 오실 때 그분을 알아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유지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걸 못 보는 상태에서 영적 장님의 상태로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대강절 첫 주를 맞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것입니다. 우리 성도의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그냥 헛된 시간 때우기에, 시간 죽이기에 그런 시간이 아니라 매우 중요한 우리의 믿음의 표현인 것입니다. 진짜 믿는 사람은 이 기다림을 성숙하게 이루어 나가야 돼요. 주여, 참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기다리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 제가 잠잠하게 하옵소서. 널뛰지 마시고 어떤 감정에 자꾸 치우치고 누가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수선하게 한다고 해서 그런 것에 휘둘리지 마시고 묵묵히 나에게 주어진 기다림의 이 시간을 예수님을 인지하고 인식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여러분들이 다듬고 준비하는 시간으로 삼으시길 바라요. 그래서 어느 날 어느 시에 우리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강림하실 때 저와 여러분이 그 주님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알아볼 수 있어야 돼요. 주님이 오셨는데 처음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셨는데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아본 사람들은 몇 되지 않았어요. 분명히 구약에서 그처럼 오랫동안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성경학자들은 물론이거니와 제사장들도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그때는 처음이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이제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충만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이제 그 상식을 알고 있는데 이제 장차 오실 그 예수님을 여전히 못 알아보는 상태에 있게 되면 우리의 인생 전체가 다 그야말로 낭비의 시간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장차 오실 예수님을 대비하고 준비치 않고 그분의 오심을 믿지 않는다면 가장 허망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이 될 거라는 거죠. 거기에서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은 크리스찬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가짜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진짜 그리스도인들은 허망함으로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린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막연하게 교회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자신의 신앙이 성숙하게 바뀌지 않는 사람들, 여전히 2년 전, 3년 전에도 내 신앙이 이랬는데 2년이 지난 지금도 내 신앙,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성경에 대한 내 신앙 고백도 전혀 달라진 게 없다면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것이겠습니까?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기다림이 전부 다 허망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예배드려 나와가지고도 여러분의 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dedicate life, dedicate time, 이게 허망한 시간이 되지 않기를 바라요. 여러분은 바로 이 시간을 여러분의 인생의 아주 중요한 시간인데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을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인생을 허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때를 아껴라, 세월을 아끼라 말씀하셨어요. 지금 1분 1초도 중요한 때입니다.
우리가 심지어는 원치 않는 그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조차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뜻을 계속 이루고 계세요. 우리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아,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나 이 기도하는 이 시간은 값진 시간이야. 그리고는 또 열심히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그 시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직장에서 일하는 시간을, 아이고, 일하는데 시간 다 쏟으면 안 되지, 기도해야지, 말씀 봐야지. 그렇게만 하면 직장 일은 누가 합니까? 소는 누가 키웁니까? 그죠? <laughs> 직장에 나가서 내게 맡겨진 일 열심히 하는 것. 그 시간도 기다림의 시간에 포함되는 거예요. 내일 열심히 하고 있을 때 우리 주님은 그 시간 속에서 나를 가꾸시고 나를 다듬으시면서 드디어 그때가 이르렀을 때에 내 눈을 열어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재림의 주님을 볼 수 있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크리스찬들이 되지 마시고 정말 신앙을 가지고 계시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주님과 같이 또 주님처럼 주님에 의해 주님에 의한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이제 갈급하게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이번 대강절, 이제 성탄절까지 이번 주부터 여러분들이 주님 저 정말 갈망해요. 저 정말 갈급해요. 정말 전 정말 소원해요. 이번 대강절에 나의 기다림 속에 주님이 찾아와서 회복과 변화와 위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너의 기다림 속에서 내가 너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 같이 한번 눈을 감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